밍디TV. 네, 안녕하세요. 밍디입니다. 제가 여기 좀 조용하면 제 얼굴로 좀 찍어보려고 했는데 역시 서울은 사람이 없는 데가 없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처음으로 밤에 길거리를 다니는 영상을 찍게 됐는데 지금 제가 이 금요일 저녁에 어디를 가느냐, 바로 동대문 밤시장 조사를 하러 가고 있는데요. 동대문은 옷 도매시장이 밤 9시부터 영업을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10시, 지금 시각은 10시고요. 네, 동대문은 여름 휴가가 끝나면 이제 전면 가을 옷으로 교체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름 휴가도 끝났겠다. 가을 옷들이 어떤 옷들이 나왔는지, 올해의 가을 겨울 트렌드는 무엇일지 제가 한번 오늘 돌아다니면서 시장 조사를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지나고 있는 곳은 낮시장이라고 불리우는 곳인데요. 네, 낮시장이라고 불리우는 이유는 저도 사실 정확히 모르는데 아마 여기가 밤 12시부터 낮 12시까지 운영을 하는 매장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가고 있는 데는 밤시장이라고 불리는 데인데, 밤시장이라고 불리는 데는 이제 저녁 9시부터 오전 9시까지 하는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사실 밤시장은 밤에만 가봐서. 네, 이제 앞에 제가 처음 둘러볼 이제 밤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는 혼자 볼 건 아니고 같이 일하는 경리를 만나서 같이 돌기로 했는데 아직 안 보이네요. 잘했구만. 완전.
过来的话，然后开封说那他就不出来了，开封原来要去取钱来的，然后让我拿他的伞走，然后那我这不得给小鸡送伞吗？
아씨. <laughs> 비가 엄청 와서 우산을 샀는데 비가 그쳤습니다. 원래는 그냥 시장조사한 영상만 편집해서 올릴까 하다가 그러면은 무슨 소용인가, 영상이 좀 재미없고 밋밋할 것 같아서 굉장히 객관적이지 않고 주관적으로 제가 제 눈으로 본 2021년 트렌드를 좀 알려드릴까 하고 이렇게 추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사실 그 시장조사 영상이 저번 주 금요일이고 지금은 한 주가 돌아서 그 다음 주 금요일 일주일이 텀이 생겨버렸어요. 원래는 빨리 하려고 했는데 이번 주에 저도 제 거 개인적으로 하는 제 사업도 가을 신상 들어갔고 제 본업도 제가 월급을 받아오면서 일하고 있는 곳도 가을, 거기는 이제 겨울 신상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좀 이래저래 바빠가지고 영상을 킬 수가 없었던 점 이해 바라고, 제가 그래서 이 트렌드를 얘기하는데 제 기억이 온전하게 있을지 그것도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본 2021년 FW 트렌드는 제 첫 번째가 파워 숄더의 귀환이 아닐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파워 숄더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약간 예전처럼 딱 각 잡힌 파워 숄더라기보다는 좀 이제 어깨가 오버사이즈로 제작이 돼서 뭔가 더 어깨를 강조하는 룩이 다시 돌아왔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해년 매년 자주 나오는 이제 자켓과 그런 슬랙스 세트물이 많이 여전히 보이는데 달라진 점이 뭐냐 하면은 여름에도 그 크롭티랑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많이 매치해서 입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자켓도 크롭 자켓이 너무 굉장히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크롭 자켓하고 그 세트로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같이 매치해서 그렇게 나온 경우를 많이 봤고, 크롭이 아니다 그러면은 약간 boyfriend fit으로 자켓을 그렇게 나와서 이렇게 크롭 자켓과 하이 웨이스트 슬랙스 아니면 boyfriend 자켓, 하이 웨이스트 슬랙스 이렇게 세트물로 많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칼라는 이제 가을이라고 해서 베이지 브라운은 굉장히 당연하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칼라긴 한데 올 가을 겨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밝은 톤의 그런 칼라들이 더 많이 보일 예정인 것 같아요. 브라운 베이지 말고도 그런 많이 보이는 게 딥 그린 아니 그러거나 아니면은 요즘 많이 보이는 게 제가 입고 있는 색하고 약간 얘보다는 조금 더 밝은 톤의 약간 시장 용어로는 소라색이라고 하는데 원래 일본말이라서 이거는 안 좋은 단어인데 어쨌든 약간 스카이 블루 하늘색인데 약간 좀 더 다크하게 한 톤이 낮아진 그런 진소라색이 유행할 것 같고요. 저희 매장에서도 지금 제가 일하고 있는 곳에서도 가을 겨울에도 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옷 컬러는 조금 톤 다운된 컬러로 잡더라도 잡을지언정 이런 프린트 컬러는 화사한 컬러를 많이 잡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이게 경기가 안 좋으면 약간 이렇게 화사하게 간다는 얘기를 어디서 들은 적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올 가을 겨울은 화사하게 갈 것 같습니다. 원래 저는 이런 트렌드 영상, 그렇게 코디 팁 이런 영상을 찍기가 좀 쑥스럽기도 하고, 사실 제가 그냥 일한 통밥으로 계속 이렇게 울거먹고 있는 거지, 제가 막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하고 그렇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부끄러워서 이런 트렌드나 그런 코디팁 같은 영상을 안 찍고 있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시장조사도 한 겸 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겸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잘 봐줬으면 좋겠고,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